구례군의 의장 장길선입니다. 제가 오늘 축하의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양해 말씀 먼저 올리겠습니다. 우리 지역구 출신이신 권향엽 국회의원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축하와 같이 즐기면서 수고를 하셨는데 요즘에 시국이 굉장히 복잡하게 돌아오고 있어서 불가피하게 오늘 국회에 요청하다 보니까 참석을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축하드리면서 양해 말씀 이렇게 같이 전해오셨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개최되는 제14회 구례 군수배 영호남 그라운드 골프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제 농작물이 정말 좋은 단비가 내려서 오늘 더욱더 날씨가 청명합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행사를 날씨도 축하해 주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오늘 대회를 위해서 그동안 많은 준비를 해오신 정명섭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여러 회원님들, 특히 오늘 대회 진행과 심판을 맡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따뜻한 내용으로 함께해 주신 노영태 전라도 회장님과 22개 시군 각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우리 노인들의 복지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계시는 손병관 노인회장님과 우리 노인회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관내 기관 사회단체장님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복지에 특히 관심이 많으신 김순호 군수님과 우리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이현창 도의원님 함께 하셔서 이 자리가 더욱 빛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호남의 구례의 멋과 구례의 맛과 정말 특별한 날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